Baby, this is what you came for. Lightning strikes every time she moves.
안녕하세요. 인테리어 디자이너 정은주예요. 오늘은 여러분들이 엄청 궁금해하시는 아크로포레스트에 나와 있거든요. 저와 함께 둘러보실까요? 이렇게 복도를 따라 들어오시면 이렇게 주방, 식당, 거실이 나오거든요. 제가 스타일링한 이 공간은 68평형 아크로포레스트 공간이거든요. 근데 제가 봤을 때 가장 68평이 안정적이고 또 선호도도 굉장히 높은 공간이에요. 그래서 이 전체적인 거실이랑 주방, 식당의 구조에 대해서 한번 먼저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복도를 타고 들어오시고 그 다음에 아일랜드와 메인 주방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어요. 그리고 가게나우로 이제 오븐이랑 커피 메이커 그리고 안에 냉장 냉동고가 따로 마련이 돼 있고요. 그리고 그 옆으로 가면 식당 공간이 이제 마련이 되고요. 근데 이제 이 식당 공간이 스타일링하기가 제일 어렵다는 말들을 많이 하시고요. 그리고 저 뒤로 보면 포켓 슬라이딩 도어를 열면 또 보조 주방이 마련이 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전체적으로 여기가 view가 좋다 보니까 지금 남산과 그리고 성수, 서울숲, 그 전체적인 이런 한강이 한꺼번에 조망되는 곳이 흔하지가 않거든요. 근데 그게 다 되는 곳이다 보니까 창문이 많아요. 그래서 그 창문이 많은 게 또 배치에 조금 어려운 점이기도 했고요. 그리고 이제 이쪽이 거실로 되어 있는 공간으로 이렇게 거실과 식당, 주방에서 다 view를 감상을 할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어요.
This is what you came for. Lightning strikes every time she
여러분들이 보셔서 아시겠지만 전망이 좋다 보니까 두 면이 창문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온전히 완벽하게 뭔가 할 수 있는 공간은 벽면이 한쪽밖에 없어요. 그리고 그 벽면도 베이지 컬러의 세라믹으로 마감이 돼 있어서 뭔가 계획을 어떻게 하면 가장 적절하게 배치할 수 있는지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 우선 거실에는 TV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TV를 뭔가 조금 전망 중에 포기할 수 있는 쪽으로 배치를 우선 했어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이쪽에 배치를 하게 됐고, 그리고 그 소파를 그냥 바로 벽면에 붙이는 것보다는 뭔가 수납을 해결하고, 그리고 책을 또 그때그때 책이라든지 본인이 원하는 이런 뭐 장식이라든지 그런 거를 스타일링할 수 있는 공간으로 벽면을 이용을 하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그쪽에 또 이런 bookshelf를 위치를 하게 됐고요. 그리고 소파를 그 벽면에서 띄워서 좀 가운데 이렇게 놓으면서 같이 주방과 식당이 한꺼번에 소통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로 만들어 봤어요.
아크로포레스트가 분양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있는 상태에서 홈 styling을 가지고 조금 변화를 주는 거에 포커스를 맞췄고요. 그리고 여기 계신 클라이언트 분은 본인의 라이프 스타일이 이 집에 잘 묻어나면서 그리고 Home Gallery 성수, 본인이 갖고 계신 작품이나 그리고 앞으로 collecting할 작품이 이 집과 잘 어우러지게 표현되길 바라셨거든요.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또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집 같은 경우는 정말로 이케아부터 에르메스까지 모든 걸 다 사용하면서 본인의 취향에 맞게 배치한 걸 볼 수 있는데요. 우선은 제가 bookshelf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이거는 B&B의 잭이라는 bookshelf고요. 그리고 미카이 아나스타시아데스, 아마 저희 동영상 보신 분들은 writing으로 많이 접하셨을 텐데 그분이 이제 디자인한 bookshelf고요. 그리고 이게 두 가지 타입이 있어요. 이거는 위에 천정부터 바닥까지를 고정을 한 거고요. 또 한 가지 종류는 벽에 이렇게 기역자로 해서 할 수 있는 그 두 타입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이제 선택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bookshelf로 선택을 하게 된 이유는 그때그때 자기가 가장 관심 있는 그 책에 대한 걸 배치를 하고, 그리고 또 여기 주인분이 아트 샵이나 이렇게 뭔가 그때그때 추억이 담긴 물건을 수집하는 걸 좋아하세요. 그래서 그거를 뭐 그 시절에 맞게 좀 스타일링을 하실 수 있게 하면 더 좋은 추억거리가 되겠다 해서 이렇게 잭을 선택하게 됐어요.
Nothing more than we need.
위에 천정을 보시면 downlight와 여러 가지의 스프링클러 등등이 있어서 굉장히 깔끔한 느낌을 좀 주는데 한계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floor lamp, desk lamp, portable lamp를 선택을 많이 해서 빛의 리듬을 좀 만들어 줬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케아는 여기에 이제 이 등이 이케아 등이거든요. 그래서 이 주인분이 이케아부터 에르메스까지 하면서 요 이케아 얘기해 주시면서 서로 같이 웃었어요. 그리고 여기는 블랙에 또 베이지가 잘 어울리잖아요. 그래서 백경원 작가 작품을 또 매칭을 해봤어요. 그리고 소파는 피에로 리소니가 디자인한 B&B의 독 소파인데요. 이렇게 두툼한 나무판이 하부에 받쳐주고, 그리고 뒤쪽에 뭔가 띄워놓고 했을 때 좀 아름답게 앞뒤가 다 보이는 소파라 선택을 하게 됐고요. 그리고 이 앞에 커피 테이블도 마찬가지로 독 테이블 피에로 리소니 디자인이에요. 이 독 테이블 위에 이 달 항아리가 또 존재감을 발휘하고 있는데요. 이건 국보 309호 달항아리를 재현한 윤성도 장인의 작품이고요. 고객분이 이걸 선택하시게 된 건 그때그때 계절별로 가지라든지 뭐 꽃을 좀 해서 계절감을 표현을 하고 싶어 하셨거든요. 그래서 선택을 하게 됐어요.
그리고 현장의 베이스가 이런 세라믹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작품 선택하는데 굉장히 어려움이 많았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 베이지 톤과 잭 shelf에 이런 블랙이 좀 한꺼번에 들어가 있는 작품으로 노기쁨 작가 작품을 선택을 하게 됐고요. 이제 그 옆에 있는 조각도 같이 노기쁨 작가의 조각으로 매칭을 해봤어요. 거실에서 간단하게 업무를 보거나 하루를 마감할 수 있는 또 책상과 테이블이 필요했는데 조촐한 테이블과 이렇게 의자를 선택했고요. 그리고 이거는 노만 체르너의 체르너 의자고요. 그리고 이거는 관심 많으신 피에르 폴랑의 테이블이에요. 그리고 데스크 옆에는 자비에 베이앙의 그 조각이 있는데요. 이건 가장 많이 보셨을 게 인천 신청사에 지금 이렇게 볼 큰 거 모빌처럼 달려 있는 거 보셨을 텐데 그 작가랑 같은 작가거든요. 그리고 여기 그 클라이언트 분이 가장 좋아하는 작가 중에 한 분이에요. 아크로비스타에는 이 창턱이 또 앉아 있을 수도 있게 되어 있어서 그거에 관심도 많으시죠. 근데 그 창턱 위에 제가 신한철 작가 조각을 이렇게 선택을 했고요. 그리고 이 신한철 작가 조각은 아마 월간 정은주에서도 한번 보셨을 거예요.
We go fast with the games we play.
그리고 집에서는 본인이 항상 많이 하는 활동이나 그리고 라이프스타일에 중요하게 여기는 영역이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고객분은 그 업무와 그리고 또 골프, 그리고 운동 굉장히 요즘에 빠져 계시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간단한 독서나 업무를 보시고 연결해서 골프 퍼팅 연습을 하고 자전거를 타고 그리고 매트를 깔고 운동을 할 수 있는 걸 전부 다 이 전망 있는 쪽으로 다 배치를 했어요. 그래서 다음번 영상에서 또 안방이랑 연결된 걸 보시면서 설명 또 해드릴게요. 여기 또 익숙하신 작품이 보이실 텐데요. 이 아르망의 바이올린이란 작품인데 계속 관심을 갖고 계셨다가 옥션에서 합리적인 가격에 나온 걸 보시고 이제 낙찰을 받게 됐거든요. 이 평형의 아크로포레스트 식당이 뭔가 배치를 하기가 조금 어려워요. 그래서 식탁의 선택이 굉장히 중요하겠다 생각을 해서 부정형의 형태를 가진 식탁을 선택하기 위해서 이렇게 델크루 콜렉션의 이브 테이블을 선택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이브 테이블이 밑에 다리가 굉장히 포인트가 되다 보니까 체어는 그 칼라만 맞추고 많이 그렇게 라인이 부드러운 걸로 선택을 해서 톤 체어를 선택을 하게 됐어요. 그리고 조명은 뭔가 부피감은 있되 좀 가벼운 느낌을 줬으면 좋겠다 생각을 해서 아파르투스의 클라우드 31구 조명을 선택을 했고, 그래서 이 두 개를 또 연결해 줄 수 있는 작품으로 알렉스 카츠의 로라를 선택하게 됐어요.
기존에 주방에서 조금 더 수납이 필요한데 어디다 하면 좋을까 생각을 하다가 이렇게 턱 위에 뭔가 유리로 된 걸 올리면 어떨까 해서 선택하게 된 거예요. 이 USM에 이런 유리로만 된 장이 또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선택을 해서 또 거기 안에 들어가 있는 것들도 전체적으로 다 글라스를 해서 와인 드시고 할 때 바로바로 좀 쓸 수 있게 그렇게 여기다 배치를 했어요. 이제 복도로 이어지거든요. 그래서 복도 옆으로 이렇게 욕실이 나와요. 그리고 복도의 작품은 아마 인상적인 컬러여서 많이들 알고 계실 텐데 이세연 작가분의 작품을 걸었고요. 그리고 베이지 벽을 타고 가면서 이제 이 캔버스가 베이지인 걸 고르면서 어울리는 게 뭘까 했을 때 조지 모튼 클락의 작품을 선택을 했어요. 그래서 이 두 작품이 마주 보면서 또 이 복도의 분위기를 이제 만들어가고 있어요. 아까 컨셉이 Home Gallery 성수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방 앞에도 또 이렇게 작품들을 배치를 했는데 이거는 박건우 작가 작품이고요. 여기는 이진 작가의 이렇게 좀 평화로운 작품을 또 들어오시는 분들이 만끽할 수 있게 걸어봤어요.
We say nothing more than we need.
현관을 들어오시면 로버트 모어랜드의 압도적인 작품을 좀 배치를 했고요. 이 뒤에 이제 거울은 또 아까 이케아 등이 있었는데 이것도 이케아에서 블랙으로 선택을 했어요. 여기 도어가 하나 더 있죠. 여기 구조가 재미있는데 이쪽이 안방 욕실과 드레스룸으로 가는 그 도어거든요. 그래서 여기부터는 다음번 영상에서 소개해 드릴게요.
Everybody's watching her, but she's looking at.